어떻게 하려고 징크스 1pick을 하냐? 라인전도 프라임 루시안이 이기지 않아요? 0.5초 절었고. 근데 이거 조합이 무는 애들이 너무 많아서 이런 판 징크스가 뭘 할 수가 없어. 그나마 쟤네 룰루가 있다는 게 그나마 다행? 반대로 신지드가 조금 못 크면은 너네 게임 어려울 것 같은데? 랭 뭐야? 일단 위로 한번 무빙 쳐볼게요. 오렙이 중요해서. 씹었죠? 잡은 것 같은데? 잡았죠? 여기도 내 건데? 어? 가! 플래시 뺐어요. 그냥 여기 카정은 안 될 수도? 여기까지. 궁 찍으면 죽는 거야. 근데 그 살벌했다. 강타 싸움 졌으면은 일단 룰루가 노플이긴 한데 집 갈 거잖아.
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외용부터 갈게요. 거기 좀 조심해야 돼. 내가 붙어주긴 할게. 헤카림 보이면 바로 궁 써야 되는데 좀 애매하니까 뺄게요.
잡았죠? 이거를 근데
공격받고 있습니다.
bottom에다 써야 되는데. 일단 가는 중.
가는 중입니다.
뛸 수 있어? 가는 중이긴 해. 뭐 안 되네요. 위에 한번 가볼게. 백스 왜? 잡았죠? 얘는 아마 잡지는 못할 거고. 어? 이렇게 하면?
더블 킬.
나이스.
학살 중입니다.
화장 안 갈게요. 여기 템포 살려서 bottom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하지만 걸렸죠? 살았어? 와우. 끝난 것 같은데? mid top 이렇게 크면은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징크스 어떻게 살 건데? Bottom spell. Mid 조심해야 되는데. 아이, 궁 쓰긴 아까운데.
당신 학살 중입니다.
알아서 이기지 않을까 여기?
중단 포탑이
일단 무빙은 해볼게요. 궁은 없어.
위험합니다. 첫 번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니야 아니야, 하지 말자.
포탑을 공격하세요.
위에서 게임 이겨줘가지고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. 뭐예요? 뭐가 궁금했던 거야? <laughs> 뭐가 궁금했던 거예요, 징크스님? 니가 알아서 할 것 같은데 2대2?
마법 악단과 화염의 드래곤이 생성되었습니다.
근데 이게 아까 솔직히 나도 좀 도박 쓰긴 했는데 그 강타 싸움 한 방으로 게임 이렇게 된 거잖아.
아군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.
제 유체화라서.
완벽합니다.
근데 나는 강타 싸움 실패해도 죽진 않았을 거고.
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집 갔다 올게요. 여기까지?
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이러면 가야 할 듯?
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근데 님들 저 강타가 없어.
아군이 마법 악단을 물리쳤습니다.
돈도 얼마 안 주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미드만 집에 좀 집콕하고 있어봐. 여기 빼. 4대3, 4대3.
처치했습니다.
궁은 없고.
더블 킬. 처치했습니다. 당신이 전장을
<laughs> 날아가는 중에 죽었어요.
마법 악단이 상단 공격로에 소환되었습니다.
탑자르반이 좋다고? 재미가 없잖아.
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채팅 칠까? 재미가 없잖아라고? 저 형 흥분했는데? 아니야 아니야. 재미가 없잖아. 자르반 굉장히 재미없는 챔피긴 한데. 뻘공이네. 괜찮아요. 캠프 돌고 집 갔다 오면은 대충 싸울 때쯤 돌아. 피바 나왔네. 자,
학살 중입니다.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조합이 너무 잘 뽑혔었어가지고
제압되었습니다.
자르반 재미없어. 자르반이 어떻게 재밌죠? 변태이신가요?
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제 궁 아껴야 돼요. 아닌가? 한번 써도 되겠다? 용 돌기 전에 저기 블루 쪽에서.
이게 뭐 놔주냐? 나야. 궁 이제 적당히 아껴야 돼요. 일단 불은 꿀게요. 징크스! 정글이 죽었기 때문에 궁을 썼습니다. 플래시라도 빼려 했는데 안 쓰네요. 이러면 뭐 레드 먹고 용까지 먹으면은 good. 뭐해 변태들아, 빨리 와. 타워 다이브를 치고 있어. 얼마나 상대를 우습게 봤으면. 저는 제가 할 거 하겠습니다. 궁이 없어서. EQ?
완벽합니다. 처치했습니다.
먹어.
가는 중입니다.
바로 먹으면 끝나죠? 자르반이 재밌다고? 진짜 자르반이 재밌어요, 여러분? 나 자르반 더럽게 재미없던데. 오호. 오. 오호. 방심하고 있었는데. 룰루 안 붙어있으면 너 죽는 건데 룰루가 안 보여가지고 안 가는 거다. 근데 나는 util 서폿이 항상 얘기하지만 개손해라고 생각하는 게 인원 배치를 두 명씩 해야 되잖아. 여기 브라움 봐봐, 자유로운 거. 인원 배치를 두 명씩 해야 되는 게 조금 안타깝다는 거야. 룰루가 시야를 뭐 공격적으로 따줄 수도 없고. 그냥 지켜볼게요.
가자. 아이고 나 죽었네. 풀로 피할걸. 안 죽을 줄 알았는데. 하지만 억제기 두 개 밀었죠? 개꿀입니다. 그 다음에 존열 가자. 어차피 들어가는데 한 번에 못 터치면은 나 한 번 살아야 되거든. 룰루 때문에 못 터칠 가능성이 좀 있어서. 그리고 막템은 아니고 일단 끝난 듯? 그냥 트포를 찍어 놓을게요. 그냥 귀찮아서 올린 거예요. 뭐 끝냈어? 다음에 끝내면 되지 뭐. 이제 좀 역겹겠다 상대. 그래서 내가 얘기하잖아 맨날. 밴 픽이 안 좋으면은 1픽이 안 좋으면 게임을 하기가 싫어. 룰루 못 나오잖아 무서워가지고. 룰루랑 징크스.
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킬. 학살 중입니다.
어떻게 할 건데? 저 혼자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일단은 라인 계속 밀어줍니다. 다음 바론 때 게임 끝날걸? 싸워서 끝나든 아니면은 바론 먹고 끝나든. 지금 룰징 하나 믿고 이렇게 게임하는 것 같은데 룰징을 하려면 여러분 탱커가 있어야 돼요. 원딜 캐리를 하려면 탱커가 있어야 돼. 아니면 카이사던가? 좀 궁 아낄게요. 징크스 노리려고. 바로 먹으면 될 것 같은데? 바로 아니구나. 일단 이 형님. 바로 먹자 얘들아. 바로 먹으면 끝나. 좀 답답해. 팔이 짧아서 공성이 잘 안 되거든. 바로 먹자. 끝나겠네. 좋냐? 아! 좋냐 못 썼어. 아 근데 바로 먹자. 얘네 팔이 너무 짧아가지고 공성이 불편해.
바로 먹자. 이러다 징크스. 그건 좋았는데? 어어? 신난다? 신난다 안 터졌어요 일단. 나이스네. 바로 먹자. 삼룡이고 뭐고 그냥 바로 먹으면 끝난다니까 얘들아.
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삼룡 막을 거야? 바로 먹으면 끝나. 바론 가자. 좀 고집 부리지 마. 이러다 진판이 한두 판이 아니야. 벌써 세 시즌 들어서 귀찮아서 안 하는 거잖아 니네. 하지만 또 귀찮아하네. 아유, 강타 써야겠다. 집 갔다 올게요. 귀찮으면 게임 지던가 그럼. 끝났죠? 징크스 잡으면 끝나요. 근데 이거 한 번이 조금 리스크가 없지 않다는 거야. 아! 얘도 존냐 띵. 아파요. 야, 피 왜 이렇게 아파? 수고하셨습니다.